운전하면서 방송하라는데 운전하면서 방송하면 저 신고할 거잖아요. 예, 그리고 저 분명히 욕먹을 거란 말이에요. 구제역 운전하면서 방송한다고? 그래가지고 맘 같아서 운전하면서 방송하고 싶은데, 예, 운전하면서 이제 방송을 이제 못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요. 운전해도 방송 가능한 거 아니에요? 운전하면서 방송을 할 수가 있죠. 전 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 법률이 하지 말래요. 음, 과태료 부과 대상이에요. 근데 제가 억울한 사람을 구제하겠습니다라는 명목 아래 방송을 하는 사람인데, 제가 아무리 돈을 밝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돈 벌기 위해서 대한민국 법을 위반하면서 운전할 수는 없잖아요. 원칙적으로는 과태료 부과가 맞아요. 여러분, 전화하면서 운전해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잖아요.
내려 내려 남 내려 내려 남 에라이 에라이 이 나쁜 인간아.